이십이 년째 올해 설, 그거 설마 심어 이십삼 년째 들지 싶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손에서 풀 마를 날 없었던 달인. 달인의 기술이 진가를 발휘하는 또 다른 작업이 있었으니 지우개 포장의 꽃, 바로 투명 비닐 포장 작업입니다. 재료는 풀과 비닐 단 두 개. 달인의 기술, 자, 확인해 보실까요? 풀통을 쥔 손의 신들린 움직임 그리고 리드미컬한 손놀림이 포인트입니다. 몇 개를 하든 똑같은 손놀림 때문인지 비닐을 접는 소리마저 일정한 거 느껴지시죠?
지금 어머니 손에 쥐고 계신 건 얼마짜리인데요?
이거는 지금 십이 원 주는가 십사 원 주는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사 원서, 오 원서, 뭐 육 원서 뭐 이래 올라가 내 이 원석, 이 원석 올랐는 게 이래야.
자세히 보니까 달인 손끝 하나 안 대고 풀통으로만 지우개를 붙이고 있습니다. 달인의 손끝에서 손끝으로 마법같이 움직이며 완성되는 지우개, 정말 보기만 해도 놀랍네요. 도구라고는 고작 풀통 하나뿐인데요. 오랫동안 숙련된 빠르고 민첩한 손놀림이 달인의 오랜 내공을 느끼게 합니다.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완성되는 달인의 작은 지우개, 어느새 한 통 가득 수북히 쌓였는데요.
그게 이십삼 년 전에 제일 처음 하실 적에는 몇 개나 하셨던 것 같아?
밤새도록 해도 저거 아들 다 그들 줘도 봐도 열 통은 못해.
열 통이면 삼백 개?
삼 원인가 뭐, 뭐 사 원인가 그래밖에 안 했어야.
삼 원?
하루에 천 원은 못 벌겠더라. 손님 하시는데 왜 제대로 하노?
뭐 설설설설 하시네.
예, 예, 제대로 하노.
그 전에 작은 게 손에서 그냥 쓱싹쓱싹 하는 것 같아.
응. 속 마술 부린 것 같아. 이렇게 마술하는 것 같아.
지우개를 포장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가는데요. 과연 지우개 하나 포장하는데 달인의 손은 몇 번이나 움직일까요? 하, 무려 열네 번, 십 초 동안 열네 번이라는 놀라운 손놀림. 달인 정말 대단하십니다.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니에요. 달인이 하루 동안 작업한 지우개의 양인데요.
어머니 이게 몇 개나 되는 거예요?
이천 개 넘습니다. 하루에 했는 게 이천 개 넘습니다. 여기 있네요, 요, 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단돈 천 원도 못 벌었던 달인, 지금은 어느새 살림의 보탬이 될 정도입니다.
야, 어머니 살림 밑천 진짜 다 드러났네요.
그렇게 해. 그리고 왜 안 놓는다. 그래도.
오랜 시간 동안 손에 익숙해진 만큼 일상이 돼버린 지우개 부업, 달인 티비를 보면서도 능수능란하게 손을 움직이시네요.
정말 안 보고 하시는 게 가능하십니까?
안 보고 살 때가 많지. 텔레비 재밌는 거 보면 있으면 뭐 텔레비 봐야지. 이거 이래가 막 손에 익었는 기라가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준비한 생활의 달인 돌발 미션 들어갑니다.
정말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지. 구경 한번 해봐라.
얼마나 신기한데.
아, 정말 놀랍게도 눈을 가리고도 지우개를 포장하는 달인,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 모습에서 이십삼 년의 내공이 느껴지는데요. 달인에게 정말 불가능이란 없는가 봅니다.
최고입니다. 줄기 최고입니다.